연습할 때 썰인데 이제 민균이가 옛날에는 이렇게 막 팍 엎어지면은 그래서 처음엔 누군가가 이렇게 챙겼다?
응.
그 뭔지 알지? 혼자 넘어지고 다리 걸려서 막
아,
어.
넘어지고 혼자 뒤에서 넘 그런데 약간 오버액션 하는 그런 느낌이 이제 점점 들더니 최근에 한번 넘어졌는데 아무도
예. 맞아, 맞아.
아무도 안 쳐다봐.
신경을 안 쓰는 거야. <laughs> 아무도.
난 사실 아, 너무 졌네 하고 그냥 했거든. <laughs> 왜냐면 심각해 보이진 않았거든.
어. 야, 진짜로 이게 툭 걸려서 하는데 너무 나중에 민균이한테 오버액션인지 음.
아, 근데 민균이가 약간 좀 있어. 그냥 진짜 살짝 다리 뭐 하나 똑 걸리면은 그냥 우 이러고 넘어져요.
못 믿어요. <laughs>
<laughs>
아무도 왜 얘를 걱정 안 해줘? 괜찮아. 뭐야 이거?